안녕하세요. 은애의 소반입니다. 오, 오늘은 콩나물찜입니다. 해물 없이도 금방 할 수 있는 콩나물찜이고요. 일단 센 불에 먼저 고추기름하고 다진 마늘을 넣고 볶다가요. 그 위에다가 콩나물과 당근채를 넣고, 자 이제 양념을 하는데요. 고춧가루, 굵은 고춧가루죠. 새우젓, 새우젓은 간을 하는 겁니다. 그리고 풍미가 더 나게 하기 위해서 굴소스, 또 고소한 맛이 더 첨가되게 하기 위해서 콩가루, 예, 이렇게 넣고 센 불에 콩나물이 숨 죽기 직전까지 볶아줍니다. 너무 오래 볶으면 콩나물이 질겨집니다. 자, 이제 숨이 죽기 직전까지 볶아주었고요. 이때 불은 계속 센 불이겠죠. 깨 넣고 참기름 넣어주고요. 다시 한번 살짝 뒤집어 준 다음에 전분물을 만들어 두은 거, 네, 요게, 요게 들어가게 되면 콩나물찜이 되겠고요. 전분물이 안 들어가면 콩나물 볶음이 되겠습니다. 그 차이이지요. 자, 이걸 다시 불을 켜서 센 불에 다시 한번 휘리릭 해주고 다시 불 다 끄고, 네, 접시에 옮겨 담아 놓으면 해물 없이도 먹을 수 있는 콩나물찜이 되겠습니다. 쉽고 간단한 집밥입니다. 네, 아주 맛있어요. 네, 감사합니다.